반갑습니다. 2024년 6월 24일. 자, 지금 보이는 검색식은 바로 V 검색식입니다. 이 V 검색식이 얼마나 좋냐? 말 그대로 다음 날에 올라갈 종목을 미리 전날에 잡아주는 거죠. 자, 여기 보시면 한화엔진 나오지 않습니까? 한화엔진이 하루 뒤에 바로 또 성공을 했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을 우리가 받아놓고 다음 날에 올라갈 종목을 전날에 미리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 사용자는 그것만 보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. 너무너무 편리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검색식은 정말 최고의 검색식이다. 예, 정말 최고의 검색식이다. 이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. 다음 날에 올라갈 종목을 미리 전날에 포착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검색식 내가 정말 잘 못하겠다, 예, 잘 못하겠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예, 연락을 주시면 되고 이 검색식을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 평생 쓸 수가 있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검색식이 좋은 점은 뭡니까? 전날에 미리 포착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하나 있으면 다음날 어떤 종목이 뜰지 미리 다 알고 있어요. 이거 성공 확률 한번 보십시오. 성공 확률. 대부분이 전부 다 성공합니다. 그래서 정말 주식을 잘 못하시는 분들, 정말 어려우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을 달라는 거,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수익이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화엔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다 수익이 나옵니다. 실제적으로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조건 검색 시 가볍게 보실 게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검색식 써보실 분들은 010-5757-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 하나 꼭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조건 검색식은 한 번 받으면 평생 쓸 수가 있다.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